기분님?
오!
오! 오!
오, 개클럽이야.
<laughs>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영상, 자, 바로 모든 캐릭터를 염색을 시켜보았다. 자, 일단은 염색이긴 한데 초록색하고 노란색밖에 안 돼요.
우와!
이게 단점이고요. 아무튼 어, 여러분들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겐지 시작이야.
우후!
오! <laughs> 여러분들 엉덩이.
어, 신나는 노래 깔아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신나는 노래로. 아, 멋있어요. 야, 겐지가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변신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 궁극기. 자, 궁극기인데 궁극기 색깔.
어, 지금 저 제 손 보면은 선 있습니다, 선.
예. 선이요?
네, 선.
오, 오, 지금 보이네요. 예.
그죠, 그죠?
자, 이펙트 추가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는 리퍼 보여주시죠, 기부님.
우와!
오, <laughs> 오, 알록달록 멋있어요, 여러분들. 자, 기부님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토핑 추가갑니다.
궁극기. 진짜 진정한 춤꾼.
누구요? 아, 알겠습니다.
진정한 춤꾼. 기부님.
오!
오, 오.
오, 개클럽이야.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 맥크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록색으로.
맥크리. 자, 기부님.
갑니다.
어, 자, 기부님. 아, 어, 이거 무슨 다 초록색이야, 이거 여러분들.
어이쿠야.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자, 클럽이야. 오.
어, 너도.
오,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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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 막, 막 바뀌어보면 막, 어, 막.
너.
자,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궁극기. 오, 오, 오. <laughs> 몸에서 막 현란해. 어. 몸이 막 현란해. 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솔저. 자, 솔저 세븐 세이스에서. 자, 기부님.
좋아.
<laughs> 이거 뭐야? 이게 무슨 캐릭터야?
<laughs> 갑니다, 브이알.
야, 초, 어, 브이알. 자, 브이알 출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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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 빨간색에다 초록색에다 노란색 진짜 막 나왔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솜브라. 자, 솜브라. 자, 솜브라 쓰면 이거 해킹 당하는 거 아닙니까, 기분님?
어, 아니, 우리 팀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laughs> 자, 아, 괜찮습니까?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어,
하나, 둘, 셋. 오, 뭐야? 오, 오, 멋져.
에헤이.
오. 자, 여러분 이번에는 트레이서. 자, 트레이서는 궁극기가 약간 그렇기 때문에 약간 클럽 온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오, 어, 귀여워.
어,
막 색깔, 막 색깔 바뀌는 것 봐. 오.
혼자 오셨어요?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는 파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라. 자, 기분이 파라 한번 보여주시죠.
갑니다. 우후!
추객 난입!
자, 여러분 이번에는 메이. 자, 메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분이 메이 한번 보여주시죠. 오, 오, 눈사람도 염색이 됩니다, 여러분들. 눈사람. 오, 눈사람. 눈사람도 염색이 돼요.
오,
오, 개발가, 개발가.
오, 개맑아. 클럽이야. 자, 여러분 이번에는 바스티온! 바스티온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바스티온. <laughs> 야, 이거 뭐야.
<laughs> 와, 바스티온이 대박인데?
자, 전차 모드 한번 보여주세요. 전차 모드.
오케이, 오케이.
자, 경계 모드하고, 오, 오, 축포야, 축포. <laughs> 어, 야, 축포인데? 자, 여러분 이번에는 위도우 메이커, 위도우 메이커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자, 클럽이야. 오, no, no.
형, 진짜 클럽에서 좀 도는 누나 같지 않아?
<laughs> 혼자 오셨어요? 예. 어, 의상이,
먼저 오셨어요?
예.
어, 의상이 약간, 어, 하필, <laughs>
어, 아! 심쿵사.
심쿵사 미 심쿵사.
어, 어, 심쿵사, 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정크랫! 자, 정크랫 한번, 와우, 정크랫 난리 났어요. 약간, 나이 드신 형님이, 오, 폭탄, 폭탄 염색되냐? <laughs> 폭탄 염색돼? 야, 폭탄, 야, 폭탄 반짝반짝거려.
뭔가 약간 되는 것 같은데? 먹탄 맞아라!
아유, 나는 왜?
아이고야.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토르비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단계 오졌다.
토르비욘. 자, 기분님. 자, 자, 지금 클럽에 오셨거든요. 자, 뒤로 좀 빠져주세요. 뒤로 좀. 오! 와, 난리 났어요. 오! 산타클로스가 신이 났습니다.
한분 죽겠네.
<laughs>
아.
오, 형! 대박!
오, 오, 대박.
아, 뭐야?
와, 한조 봐, 한조.
어,
와, 한조. 야, 여러분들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어, 어, 약간
약간 중이병이거든요, 지금?
형, 초록색만 해놓으니까 약간 자크처럼 젤리 같아.
장난 없어요.
아, 구미비어, 구미비어.
자, 여러분들, 용가리 한번 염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가리 염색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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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너무 희미해, 근데. 너무 희미해서 잘 안 보여.
에임이.
자, 여러분, 이번에는 디바. 자, 디바. 오, 디바. 오. 디바 클럽 춤 약간 못지않은 그런, 어, 이모티콘이네요, 거의. 그죠? 그죠?
어, 저 클럽에서 잘하거든요.
어, 자, 자, 궁극기 한번 보여주시죠, 궁극기. 궁극기.
도전!
오! 오!
예!
오!
오!
예.
자, 자, 여러분, 이번엔 라인하르트. 자, 라인하르트. 와, 멋있어요. 자, 지금 방패를 키면 어떻게 되죠? 방패? 방, 방패 키, 방패!
어, 네, 방배! 갑니다!
방패! 아, 아, 염색 안 돼. 아. 아, 그래도 몸, 오, 야, 뭔가, 오, 야, 아름다운데?
방배는 그대로.
<laughs> 계속 둥글게 둥글게 해봐. 오, 오, 오.
<laughs>
난리 났어, 난리 났어.
할배 춤춘다.
할배 신났다.
할배, 할배 춤춘다!
할배님 신나셨어?
신났네, 신났어.
어.
아, 왜? 아, 왜?
그렇게 그는 갔다고 합니다.
또 델로.
손주 데리고 가.
자, 여러분, 이번에는 오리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리사 한번 보여주시죠, 오리사.
오리사!
오, 야, 덩치가 큰 애들이 약간 염색을 잘 받네. 어.
그렇네.
자, 궁극기 한번 보여주, 오, <laughs> 황금.
언니야, 염색, 머리 염색 정말 잘 된다.
오, 형, 와봐봐.
어, 황금. 어, 황금간지, 황금간지.
아, 어, 방금.
오.
와.
오, 궁극기.
와.
자, 감정 표현 한번 보여주시죠. 야, 아, 아, 이거 무슨 도박사라무? 약간, 어, 어.
고맙더라무.
자, 여러분, 이번에는 윈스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윈스턴! 와, 원숭이가 지금, 바나나, 아, 바나나르다. 어, 바나, 뭐야, 땅콩.
오호.
오오오, 오, 궁극기, 궁극기.
오호, 오호.
감정표현. 오, 야, 야, 너무 예쁜데, 이거?
오호.
오, 오.
완전 역대 그 자체야 지금.
자, 여러분, 이번에는 자리야, 자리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야, 막 변신을 막 해주세요, 막. 어, 기분님.
음,
이 총도 염색됩니까, 혹시? 총.
총?
어, 총. 오, 오, 총!
자,
염색돼.
호!
어, 방벽, 방벽 됩니까, 혹시? 방벽.
호!
아, 방벽은 안 되네.
방벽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어, 방벽 안에서 춤추고 있는 우리 자리야. 어, 상자, 상자 열고 있거든요.
오.
어.
혼자 오셨네, 또.
혼자 오셔가지고 상자 깔고 있어?
하하.
시공이 보인다.
자, 여러분, 이번엔 루시오 한번 보여주세요, 루시오. 역시 루시오다. 어. 역시 클럽에서 놀 줄 아는 친구거든요, 지금.
호!
예.
호! 호! 호!
어, 자, 궁극기 한번 찍어주시죠, 루시우님.
호! 호! 호!
아니, 왜 난.
<laughs> 놀 줄 아시는 분.
살려 살려 저거 살려.
팀인데 어떻게 살려?
안 살려줘, 안 살려줘.
그러네, 적팀이네.
왜, 왜 티 적을 잡아요?
아니, 저 팀을.
어.
우리 팀, 우리 팀 한명 죽여봐, 우리 팀 한 명 죽여봐.
<laughs> 빨리.
죽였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시메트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메트라. 자, 가시죠. 뭐야? 오, 어, 시메트라 공, 뭐야?
오, 아, 뭐야, 뭐야, 뭐야.
야, 야, 오, 시메트라 공.
사거리 봐라.
오, 오. 오, 기분, 오, 기분.
미러볼, 미러볼.
<laughs> 오.
오! 아, 클럽에서 앉아있는 누나.
야, 괜찮은데?
어.
자, 궁극기 한번 깔아보시죠, 궁극기.
오케이, 오케이.
어, 궁극기. 과연.
여긴가?
오, 오!
오!
야! 멋져, 멋져. 아, 지금 클럽 춤꾼들이 지금 포탈이 열려가지고 지금 기뻐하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아, 미러 볼, 나 미러 볼 만들 수 있는데, 미러 볼.
그러니까 미러 볼이 나은데. 아, 맞, 생성주, 생성주,
밀어볼.
미러볼?
미러 볼 생성주.
어, mirror ball, mirror ball.
자, 미러볼, 미러볼, 이번에 미러볼.
오케이.
자,
장민님 뛰어요, 장민님 뛰어.
미러 볼.
아, 미러 볼이 생기자 우리 기뻐하는 우리 루시우들.
어, 미러 볼.
야, 여기 클럽 최고인데?
아.
여기 클럽 최고인데?
자, 여러분, 이번 캐릭터, 아나. 자, 우리 아나님. 어, 잠깐만. 가면 빼고 지금 다 염색됐어. <laughs> 어, 자, 이거 궁극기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자, 궁극기 대표로 한 명 받으시죠.
뽕 주세요, 저. <clears throat>
자, 자, 들어와.
들어와, 일로.
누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오케이, 장미.
아니!
오!
어이구.
오! 오, 막 불타올라. 그냥.
아, <laughs> 날 재워.
자, 여러분, 마지막 캐릭터, 젠야타. 젠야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젠야타. 초월 한번 보여주시죠, 기분님. 초월이. 오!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아, 캐릭터를 염색시켜보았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밌는 실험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To protect your soul.